함부르크 중앙도서관의 감상 포인트입니다. 함부르크에서 가장 인기 있는 문화기관입니다. 1층 로비의 대규모 도서 자동 분류기와 청소년 도서관 Hoeb4U를 유의해서 살펴봐 주세요. 함부르크는 독일 최대의 항구 도시이자 제2의 도시로 인구는 약 180만 명입니다. 함부르크 공공도서관 네트워크는 어린이 도서관과 청소년 도서관이 포함된 중앙도서관과 도시 전역의 32개의 지역도서관, 2대의 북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독일에서 가장 현대적이고 가장 큰 공공도서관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중앙도서관은 2004년 1월부터 함부르크 중앙우체국 건물의 현재 위치로 이전했습니다. 조각가 스테판 발케롤이 제작한 5m 높이의 두 청동 조각상 남자와 여자가 정문 앞에 서 있습니다. 중앙도서관은 책, 잡지, 영화, 게임, 토니, 보드게임 등 30개 이상의 언어로 된 170만 점 이상의 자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물도서관에서는 로봇, 훌라후프, 주방용품, 도구 또는 재봉틀과 같은 다양한 품목을 대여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때때로 유용한 물건들입니다. 소유의 경직성보다 대출의 유연성을 살려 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있습니다. 함부르크 시민과 도서관 사이의 접촉은 끊이지 않습니다. 연간 300~400만 명 이상의 이용자가 도서관을 방문하는데 이는 함부르크의 모든 극장과 박물관의 방문자를 합친 것보다 더 많습니다. 함부르크 중앙도서관 로비에 위치한 거대한 도서 분류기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지요. 중앙도서관에서 반납되는 자료들이 지역의 32곳의 분관도서관으로 배달되고 다시 대출이나 반납을 위해 중앙도서관으로 되돌아옵니다. 청소년 도서관 Hoeb4U는 2005년 12월 9일 독일 최초의 청소년 도서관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13세에서 23세 청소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Hoeb4U는 레저 미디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양한 만화, 판타지 서적, 로맨스 소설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힙합, 그래피티, 사춘기 스트레스, 스포츠 등과 같은 다양한 주제에 관한 스타 전기 및 논픽션 서적도 제공합니다. 여기에 스케이트보드, 재봉틀, 드로잉 태블릿, 해먹, 필름 카메라 등을 포함하는 사물 도서관 자료들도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도서관은 새로운 미디어 또는 이벤트 형식이 테스트되는 트렌드 library 역할도 합니다. 중앙도서관의 필수적인 부분인 어린이 도서관은 700제곱미터 규모로 함부르크의 가장 큰 어린이 미디어 쇼케이스이자 중요한 교육 파트너입니다. 교육실과 다양한 어린이 프로그램을 통해 모든 감각을 통해서 도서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교육자, 독서 관련이나 문화 종사자에게 도시 전체 미디어 자료의 접근을 제공하므로 함부르크의 미디어 컨설턴트이자 전문 교육 프로그램 제공자이며 동시에 다음 세대를 위한 네트워크 담당자이자 교육 파트너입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학습 세계에서 어린이집 및 학교에 대한 제안을 제공하면서 유치원, 학교, 사회교육학 기술학교 및 대학을 위한 교육 및 이벤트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함부르크 중앙도서관은 문화적 다양성을 특징으로 하는 함부르크 사회에서 장벽 없는 문화 및 교육기관으로 기능합니다. 미디어의 제공 외에도 교육 및 트레이닝 분야의 서비스, 개인 워크스테이션 및 그룹 룸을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학습 장소이기도 합니다. 평생학습과 상호 문화 다양성 증진은 함부르크 도서관의 핵심 브랜드입니다.